사랑합니다. 대원초등학교 일 학년 어린이 여러분, 아이조아 한글 쓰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한글 쓰기 공부를 할지 같이 찾아보도록 합시다. 오늘은 아이조아 한글 쓰기 오십 쪽, 오십일 쪽 미음을 순서대로 쓰고 미음을 넣어 글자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번에 우리가 니은, 디귿, 티읕, 쌍디귿을 배웠죠? 이제 미음을 배울 거예요. 미음은 보니 어떤 생각이 드나요? 어떤 모양을 닮았어요? 네, 창문 같기도 하고 텔레비전 모양 같기도 하고 네모난 모양이다, 그죠? 그런데 우리의 미음은 한글로 쓸 때에는 순서가 있어요. 그럼 먼저 순서부터 알아봐야겠죠? 자, 먼저 연필 쓴 자세 한번 점검할까요? 첫째, 둘째 손가락 사분이 모아지고, 셋째, 넷째, 다섯째 손가락 나비가 훨훨 날아와서 오므려서 뒤에서 받쳐주고. 자, 잘 지었나요? 네. 자, 연필을 쥐고 공책에 갖다 댈 때도 공책을 반듯하게 두고 써야 바른 글씨가 써집니다. 나의 자세는 바른지 한번 볼까요? 네, 의자에 엉덩이를 끝까지 밀어넣고 책상 위에 책은 바르게 놓았는지, 허리는 너무 굽히지 않도록 고개는 약간 숙여서. 자, 자세 점검했나요? 자, 이제 써봅시다. 미음은 총 세 번만 했어요. 먼저 일, 하나, 그 다음엔 기역 모양으로 씁니다. 둘, 그리고 이제 밑에를 닫아줍니다. 셋. 다시 한번 써볼까요? 하나, 둘, 셋. 미음의 모양은 자획이 길이가 서로 다 비슷하지요? 찌그러지지 않는 미음을 만들어 봅시다. 다시 한번 써볼까요? 하나, 둘, 셋. 자, 나머지 부분은 여러분이 천천히 읽으면서 써보도록 하세요.
그럼 미음은 어떤 소리가 날까요? 미음은 무, 무 하는 소리가 납니다. 그러면 미음을 넣어 글자를 만들어 보아야겠죠? 미음을 넣어 글자를 만들기. 자음과 모음을 합쳐 글자를 써보겠습니다. 자, 미음과 아가 만나면 뭐, 뭐. 그래서 마 하는 소리가 나죠? 모음자의 모양에 맞게 미음도 길쭉하게 써줍니다. 마. 미음과 어가 만나면 뭐, 뭐. 역시 모음이 길쭉하기 때문에 미음도 조금 길쭉해졌습니다. 미음과 오가 만나면 모, 모. 그래서 모가 됩니다. 이번에는 모음이 납작한 모양이니 미음도 납작하게 써줍니다. 미음과 오가 만나면 무무, 무무. 그래서 무가 됩니다. 무. 우리가 배운 무김치 할 때 무도 이 무죠? 다음 무, 무. 미음과 으가 만나면 무가 됩니다. 자, 다음 두 번째 줄로 가볼까요? 미음과 야가 만나면 무야, 무야. 그래서 미야가 됩니다. 미음과 여가 만나면 무여, 무여. 그래서 묘가 됩니다. 자, 이번에는 미음과 요가 만납니다. 무요, 묘. 그래서 묘가 됩니다. 미음과 유가 만나면 무유, 무유. 그래서 뮤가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미음과 이가 만나면 미, 미, 미. 그래서 미가 됩니다. 자, 이렇게 기본적인 모음자와 만나서 어떤 글자가 되었는지 알아보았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마, 머, 모, 무, 무, 냐, 묘, 묘, 뮤, 미. 네. 영상이 끝난 후에 여러분이 반복해서 써보고 또 소리 내어 큰 소리로 읽어보는 것도 잊지 않도록 합시다. 자, 이제 이 미음을 넣어 글자를 써보겠습니다. 듣고 낱말을 완성할 텐데 어떤 모양으로 미음을 넣어야 되는지, 또 모음과 만났을 때 어떤 소리가 나는지 잘 생각해서 쓰도록 합니다. 오늘은 무엇을 해볼까? 어디로 갈 것 같아요? 네. 우리가 여름에 따끔따끔 우리를 아프게 물어서 조금 괴롭게 만드는 예, 모기입니다. 모는 오와 만났으니까 약간 납작하게 써야겠죠? 모기. 네, 모기입니다. 나머지 단어는 선생님이 읽어줄 테니 여러분이 어떤 모양으로 미음을 넣어야 될지 생각해서 완성해 보도록 하세요. 자, 아이가 지금 어디 위에서 총총 청소를 하고 있죠? 네, 마루입니다. 마루. 두 번째, 요즘에는 보기 힘들지만 옛날에는 짐을 옮기거나 사람이 타고 다녔죠? 마차. 어머니께서 요리할 때 쓰시는 도마. 그리고 우리의 몸의 일부분이죠? 머리. 그리고 방금 한 모기. 우리가 머리 위에 쓰는 모자. 그리고 늘렸다 줄였다 하는 고무. 그리고 웃는 얼굴이 예뻐요. 어떤 거죠? 미소. 음, 싫어하는 친구도 있겠는데. 미나리. 음, 어디로 갈지 헷갈려요. 어디로 갈까요? 미로. 네. 자, 단어를 모두 읽어보았어요. 미음자를 넣어서 글자를 완성해 보았나요? 어떤 모음자와 만나서 어떻게 소리 나는지 생각하면서 천천히 쓰고 또 여러 번 읽어서 익히도록 합시다. 자, 다음 한글 쓰기 시간에 만나요. 안녕. 사랑합니다.